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은 40세 이상 중장년 근로자의 경력관리를 위한 커리어 플래닝 서비스를 올해부터 운영한다고 16일 밝혔다. 이에 경력진단 역량 분석, 경력 경로 탐색, 경력계획 수립 등으로 구성한 바 1대1 맞춤형 컨설팅으로 6주 동안 제공한다. 특히 중장년 근로자는 지금까지의 경력을 돌아보고 5년, 10년 이후의 경력 방향을 설정하는 동시에 현재의 조직 내에서 필요한 역량을 스스로 점검하고 강화하는 생애 경력 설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다만 올해는 950명에게 시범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추후 확대 추진할 계획이다. 2025 커리어 플래닝 서비스. 이번 서비스는 단편적인 직무 교육이나 상담이 아닌 참여자의 경험과 직무 특성 등을 반영했다. 이에 조직에서의 역할 확장과 기여 방안 수립, 조직 내 직무 전환 방안 수립 등으로 실질적인 경력 관리와 성장을 유도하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다. 아울러 퇴직 예정자에게는 재취업 관련 서비스도 제공한다. 커리어 플래닝 서비스는 1000인 미만 기업의 40세 이상 재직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으며 개인 참여와 기업의 단체 참여도 가능하다. 또한 근무 시간 중에 상담 참여가 쉽지 않은 점을 반영해 퇴근 후 또는 주말 상담도 가능하고 기업의 단체 참여 시에는 컨설턴트가 사업장으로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한편 재취업 지원 서비스를 의무화하고 있는 1000인 이상 기업에 대해서는 재직자에게 생애 경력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권고하고 있고 중장년 구직자는 중장년 내일센터에서 생애 경력 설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커리어 플래닝 서비스 주요 내용. 권진호 고용부 통합고용정책국장의 커리어 플래닝 서비스는 단순한 집체 교육이 아닌 1일 맞춤형 상담 및 경력 설계를 제공해 근로자가 기존 역량을 강화하고 조직 내 직무 전환 방안을 수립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